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공인중개사법 핵심 비교정리 한 장으로 정리 끝. 이번 시간은 사십육 번 삼 년부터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카페 박용덕 박사의 부동산 여행이나 네이버 밴드에도 많은 자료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자, 일 번 결격사유입니다. 법 제십 조 취직하거나 개업할 수 없는 결격사유. 금고 이상 형을 선고받고 그 집행이 종료되거나 집행을 받지 아니하기로 확정된 후 삼 년 미경과자 결격사유에 해당됩니다. 취직하거나 개업할 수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격 취소되고 삼 년 미경과자, 그리고 삼 번 등록 취소되고 삼 년 미경과자 결격사유입니다. 다만 등록 취소의 경우에는 삼 년간 결격사유인데 사망, 해산, 그 결격사유, 그 다음에 사망을 하거나 해산하거나 결격사유에 해당되어서 등록 취소된 경우에는 등록 취소되고 나서 삼 년 지나야 된다는 규정 적용받지 않습니다. 등록 기준 미달로 등록 취소된 경우에도 삼 년 안 지나도 등록 기준만 다시 갖추면 등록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사 번에 공인중개사법 위반으로 삼백만 원 이상 벌금받은 경우 삼 년 동안 결격사유에 해당됩니다. 금고 이상 형 주기에 보면은 특별사면 법률 변경 형의 시효 완성돼도 삼 년 지나야 되죠. 공소시효 완성되면 결격사유 아니고요. 자, 그 다음에 만기 석방되면 삼 년 지나야 되는데 가석방되면 남은 잔여 형기 경과 후 삼 년 지나야 됩니다. 그리고 오 번 자격 취소되고 삼 년 동안은 자격을 취득할 수도 없습니다. 취직하고 개업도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육 번 업무정지 제척기간입니다. 업무정지는 그 사유가 발생한 날로부터 삼 년 지나면 업무정지 처분할 수 없습니다. 업무정지를 회피하기 위해서 폐업을 했다면 폐업기간 일 년 초과했다면 다시 등록해도 업무정지 처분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칠 번 확인설명서 삼 년 동안 원본, 사본, 전자문서를 보존해야 됩니다. 다만 전자계약을 작성해서, 즉 인터넷으로 전자계약을 작성해서 공인전자문서센터에 보관된 경우 따로 종이계약서나 종이확인설명서를 출력해서 보존할 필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전속중개계약서도 삼 년 보존해야 됩니다. 거래계약서나 매수신청대리 관련 서류는 오 년 동안 보존해야 되죠. 자, 그 다음에 구 번입니다. 폐업기간 삼 년 초과하면 다시 등록을 하더라도 폐업신고 전의 위반행위로 인한 등록 취소 못합니다. 폐업기간 일 년 초과하면 폐업신고 전의 위반행위로 인한 업무정지 못한다고 했죠. 그 다음에 십 번 매수신청대리인 등록 취소돼도 삼 년 동안은 다시 등록할 수 없습니다. 다만 스스로 중개업을 폐업했거나 또는 매수신청대리업을 폐업했는데 등록 취소한 경우에는 삼 년 안 지나도 다시 등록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일 번입니다. 사망을 하거나 폐업을 하더라도 공탁금은 삼 년간 회수할 수 없습니다. 매수 신청대리 공탁금도 삼 년간 회수할 수 없죠. 그 이유는 민법 칠백육십육 조 손해배상 소멸시효가 삼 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손해가 발생한 날로부터 십 년, 손해가 있음을 안 날로부터 삼 년 지나면 시효로 소멸하죠. 따라서 만약 공탁금 회수하고 없는데 손해배상 청구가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삼 년간은 회수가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십삼 번입니다. 권리금 손해배상 소멸시효 삼 년입니다. 네, 임대인이 임차인의 임대차 기간 끝나기 육 개월 전부터 임대차 종료 시까지 권리금 회수 기회를 방해해서 권리금을 회수 못한 경우 손해배상을 해야 되는데, 손해배상은 임대차 기간 끝나고 삼 년 안에 손해배상 청구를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십사 번입니다. 실무교육 강사 요건인데요. 석사, 공인중개사 삼 년 이상 유경험자입니다. 박사는 경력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전임 강사 그리고 변호사는 이 년 이상 유경험자고요. 칠 급 이상 공무원은 육 개월 이상 유경험자가 실무교육, 연수교육 강사 될 수 있습니다. 실무교육 교육장은 오십 제곱미터 이상이어야 하죠. 중개사무소는 면적 제한 없습니다.
그 다음에 십육 번 농지임대차 최단기 존속기간 원칙 삼 년이고요. 다년생 식물 재배지나 또는 임차인이 비닐하우스 등을 설치한 경우에는 오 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칠 번 임대차, 주택임대차, 상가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 임기 삼 년입니다. 나머지 임기는 다 이 년이죠. 주택임대차위원회, 상가임대차위원회, 공제운영위원회, 공인중개사 정책심의위원회 임기는 이 년인데 분쟁조정위원회는 주택상가 모두 분쟁조정위원회 임기는 삼 년입니다. 그리고 분쟁조정위원회와 공인중개사 정책심의위원회 경우 연임 제한이 없습니다. 나머지는 일 회에 한하여 연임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십팔 번입니다. 십팔 번은 우리 중개 실무에 나올 확률은 거의 없고요. 민법에 취소권의 소멸인데요. 어, 취소권은 추인할 수 있는 날로부터 삼 년 내에 법률행위를 한 날로부터 십 년 내에 행사해야 된다. 민법 백사십육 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개의뢰인 갑과 개업공개사 을은 공인중개사 법령에 따른 전속중개계약을 체결하고 전속중개계약서를 작성하였다. 이에 대해서 틀린 것입니다. 전속중개계약에 대해서 틀린 것 삼십삼 회 때 기출문제입니다. 일 번 갑과 을이 전속중개계약 유효기간을 사 개월로 약정한 것은 유효하다. 네, 원칙 삼을 예외 당사자 약정이죠. 그리고 전속중개계약서 확인설명서 삼 년 보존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갑의뢰인은 을개업공개사가 확인설명 의무를 이행하는 데 협조해야 됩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확인설명은 생략할 수 없죠. 그리고 사 번 전속중개계약에 정하지 않은 사항에 대하여 갑의뢰인과 을개업공개사가 합의하여 별도로 정할 수 있습니다. 오 번 전속중개계약 유효기간 내에 의뢰인 스스로 발견한 상대방과 거래한 경우 갑 의뢰인은 을 전속을 맺은 개업공개사에게 지불해야 할 보수 전액을 위약금으로 지급해야 된다. 보수 전액 X네요. 중개보수의 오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개업공개사의 소요된 비용을 지불하되 사회통념상 상당하다고 인정하는 비용만 지불하면 됩니다. 스스로 발견한 경우에는 위약금이나 보수는 없다는 점을 유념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